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울산 중산동 지역주택조합 납입금 반환 항소심 소송에서 승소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찾아오신 의뢰인분들께서는 이천십오 년경 울산 중산동 일대에서 아파트를 건립한다는 울산 중산동 지역주택조합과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하시고 해당 지역주택조합이 정상적으로 진행된다고 믿은 채 수천만 원 상당의 분담금을 납입하셨습니다. 하지만 위 지역주택조합 측은 마치 수년 내에 조합 설립인가 및 사업계획 승인을 마치고 아파트를 착공할 수 있는 것처럼 설명하였지만 이를 위해서는 수년간의 시간이 추가로 필요한 상황이라는 점을 알게 되었고, 이에 의뢰인분들은 조합과 체결한 계약을 해제한 후 기납입한 분담금을 반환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수임했던 저는 의뢰인분들은 이미 주택법상 조합원 자격 요건인 세대주 지위를 상실하였기에 조합원 자격이 없어 분담금을 반환받을 수 있다는 이유로 조합의 탈퇴 및 납입금의 반환을 구하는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변호사까지 선임하여 적극적으로 반박하는 피고를 상대로 다양한 각도의 법률적 주장을 펼친 바, 결국 재판부는 이러한 저의 주장을 받아들여 의뢰인들의 조합원 자격 상실을 이유로 조합 탈퇴를 인정하고 지역주택조합으로 하여금 납입한 분담금을 반환할 것을 명하는 내용의 승소 판결을 이끌어낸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법원의 판결에도 중산동 지역주택조합 측은 패소를 인정하지 못하고 항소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 심에서 의뢰인분들의 세대주 지위 상실로 인한 조합원 자격 없음을 토대로 완벽한 법리적 주장을 펼쳤던 바, 이번에도 재판부는 저의 주장을 받아들여 중산동 지역주택조합 측의 항소 이유는 제일 심에서의 주장과 크게 다르지 않고 제일 심에서 제출된 증거들을 피고가 주장하는 사정들을 고려하여 다시 살펴보아도 제일 심에서의 사실인정과 판단은 정당한 것으로 인정됨을 그 이유로 하여 중산동 지역주택조합 측의 항소를 모두 기각하였습니다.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에서는 오랜 경험과 다양한 승소 사례를 통해 의뢰인이 처해 있는 상황에 맞는 정확한 대응책을 제시할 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을 수백 건 진행한 경험이 있으며 그러한 경험 덕분에 현재는 승소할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 직접 상담을 원칙으로 진행하여 의뢰인들이 처해 있는 각 상황에 맞는 정확하고 빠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토대로 최적의 방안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희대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뛰어난 성적으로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대형 로펌 빅포 중 하나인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 경력을 시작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때 변호사로서 탄탄한 업무 역량과 기본기를 갖추게 되었으며 이후 법무법인 정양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있다가 현재는 법무법인 차원에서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지역주택조합 등 부동산 민사사건 및 성범죄, 보이스피싱, 마약, 도박 등의 형사사건 등을 주로 다루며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부동산과 형사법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부동산 형사 분야의 전문 변호사로 활동해 오고 있는데요. 또한 대형 로펌에서 다수의 기업 사건을 다루었던 경험으로 기업 법무에도 강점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 법무관 시절 육군에서 군검사로 활동하며 검찰부장까지 역임하여 병역 및 군형법 관련 사건에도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수많은 사건들을 다루며 기타 재산범죄와 관련해서도 많은 노하우를 갖추고 있는데요. 만일 지금 법적인 문제로 눈앞이 깜깜하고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막막한 상황이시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상담 전화로 연락 주셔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문 변호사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의 압도적인 업무 능력과 풍부한 사건 경험 및 노하우로 여러분의 문제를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